스릴러 작가가 추천해주는 스릴러 잘 쓰는 방법. 스릴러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잘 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스릴러 주인공을 조현병 환자인 것처럼 묘사하는 것입니다. 조현병이 뭘까요? 조현병은 정신분열병이라는 병명이었는데 이 정신분열증이라는 병명이 사회적인 편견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해서 조현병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이 조현병은 사고, 지각, 감각에 이상이 생기는 병인데요. 환청, 환시, 망상이 주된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헛것을 보고 헛것을 듣고 일어나지 않은 일이나 아니면 있지 않은 일을 일어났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피해 망상도 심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스릴러 소설을 읽다 보면 주인공이 남들은 보지 않은 걸 자기 혼자 봤어요. 이거 자사 주변에선 자기를 정신 이상자로 몰아가는데 나는 아닌 것 같아. 이런 고민, 이런 게 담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조현병 특성이 뭐냐면 다른 사람이 내 머릿속을 조종한다. 나는 마인드 컨트롤을 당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 날 비웃는 것 같다. 이런 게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것처럼 보이게 쓰는 게 요즘 추세입니다. 예전에는 철저하게 이 주인공이 피해 망상인 주인공이 등장해서 피해 망상으로 끝나는 게 스릴러였어요. 히치콕 감독의 사이코 영화를 보면 이 주인공이 미쳐서 피해 망상이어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런데 요즘 추세는 이 사람이 정신병자여서 피해 망상이 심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사실 이 주인공의 말이 맞다. 그런 요소가 있다. 그래서 그 주인공의 말이 맞는데 그 주인공의 말이 맞으려면 이러한 궤도가 있어야 된다. 이러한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반전 후반부에 드러나면서 끝이 나요. 이런 소설을 예로 들자면 우리나라 추리소설, 스릴러 소설 중에 마당에 있는 집. 이 여자 주인공이 되게 이 냄새, 시체 냄새를 맡아요. 근데 이 여자 주인공이 이상한 것처럼 주변에서 몰아가는데 사실 여자 주인공은 뚜렷한 의식이 있어요. 그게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이게 공존하는 거죠. 여자 주인공의 피해 망상과 여자 주인공의 말이 맞는 거, 이 두 개가 동시에 공존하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뭐 비포 도나 우먼 인 윈도우 이런 작품도 얼마든지 사실 이 여자가 피해 망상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피해 망상까지는 아니고 피해 의식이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사람이 조현병 환자인 것처럼 표현을 하다가 사실 이 주인공의 말이 맞고 이 주인공의 말이 맞으려면 이러이러이러한 함정이나 트릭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보여줘야 재밌는 스릴러, 좋은 스릴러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재밌는 스릴러를 쓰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팁을 가지고 정말 재밌는 스릴러 한 편을 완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